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함께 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 예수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제자들을 이제 떠날 것이고 다 잡혀서 어, 많은 고난을 당한 후에 이제 죽을 것을, 죽으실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매우 당황하고 이제 근심에 빠지죠.
아니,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시고 폭풍우 몰아치는 그 바다를 말씀 한마디로 잠잠하게 하시고 죽은 시체도 살리시는 그 엄청난 능력을 가지신 분이 갑자기 떠나신다니, 잡히신다느니, 뭐 고문당하고 죽으신다느니, 아, 사실 이런 말들이 제자들에게는 이해가 되지를 그 않는 겁니다. 납득이 되질 않죠. 아, 그러나 사실 여기에 제자들뿐만이 아니고 오늘 이 땅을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장 큰 영적 싸움이 사실 여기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을 지금에 이르기까지 삼 년 동안이나 쫓아다녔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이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그 수많은 기적들과 놀라운 가르침들을 받기는 했지만 그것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제자들은 여전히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근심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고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사실은 바로 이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 예수가, 아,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기도를 해서 어떤 기적과 어떤 능력과 어떤 믿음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아, 그것이 근본적으로 영적이지 않은 것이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독교와 복음을 어떤 기적과 능력과 또 체험으로 또 세상을 받아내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아, 그것은 그 신앙이라 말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 기독교 복음을 어, 기도하면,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죄다 다 풀어주시리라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물론 기독교에 기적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서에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기도 응답의 사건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예, 기도, 기독교에 복음에 기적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갈급한 문제들에 대해서 응답 안 하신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핵심은 아니더라는 거죠. 그것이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십자가 지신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팔 장에 따르면 성도의 인생은 전혀 다른 인생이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은 내 계획과 내 열심에 의해서가 아니라 어떤 분에 의해서 이제는 좌우된다는 사실입니다. 아, 우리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계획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가 우리를 그가 정하신 길로 가고, 가게 마고야, 가게 하시고야 말 겁니다. 새벽이라 말이 자꾸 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지를 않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권세가 사람이 우리 운명을 방해하지를 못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보면 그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그러니까 분명하다는 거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또 깊음이나 어떤 능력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가 없으리라. 이것이 우리의 운명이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다른 길을 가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고 이 길을 가는데 세상의 것은 도움도 안 되고 방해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근심이 변하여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는 충만한 기쁨 속에 이미 우리가 들어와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십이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빼앗기지 않을 기쁨은 여러분들은 지금 갖고 계십니까? 빼앗길 수 있는 것이라면, 예, 그것은 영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여전히 육신의 눈으로 보게 되면 모든 게 근심거리고 걱정거리고 염려할 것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만족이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그렇지 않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으면 불만이고 있으면 불안한 겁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가진 모든 인생들의 하나 같은 예, 고백입니다. 돈 없을 때는 그 없는 돈 때문에 불만인데 돈이 쌓이면 이게 또 불안합니다. 누가 또 훔쳐갈까 봐, 이게 또 없어질까 봐.
예, 불만이고 불안입니다. 다른 모든 문제들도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자식 문제, 남편 문제, 질병 문제, 사업 문제, 이 땅의 현실에 우리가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모든 삶의 현실의 문제들, 예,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는 겁니다. 근데 내 마음대로 안 돼서 이 걱정과 근심이 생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되면 이 세상 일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십 절을 보면 이십 절을 같이 한번 더 보도록 할까요? 이십 절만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뭐가 된답니까? 기쁨이 되리랍니다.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된다. 이 말씀의 뜻이 지금 근심되고 슬픈 일들을 막 전부 다 없애주시고 기쁜 일만 주시겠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근심스러운 일들이 사실은 나의 영적인 체질을 바꿔주는 기쁜 일이라는 영적인 시각으로 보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근심거리고 걱정거리며 염려할 것밖에 없는데, 영안이 열리고 나니까 감사가 나오더라는 거죠. 찬양에 터져 나온다는 겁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그 한나처럼 말이죠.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엘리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의 그 말씀을 확인받고 은혜 충만해서 다시 집으로 내려가는데 어떻게 내렸다고 하죠? 내려가는 그 얼굴에 수색이 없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심빛이 없더랍니다. 걱정거리가 다 사라졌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전에 올라올 때까지는 여전히 임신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기도하고 나서 내려가는 길은 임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현실에 해결된 게 하나도 없는데 현실을 보는 그 영안이 열리고 나니까 예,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 자기에게 선이 이루어질 것이 확신이 되니까 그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사라졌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자된 우리가 보장받고 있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어느 하루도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삶의 자리에 우리를 곤고케 하고 염려케 하는 문제들이 할지라도 영안이 열리면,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기쁜 일이 된다는 그런 영적인 시각으로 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오늘 하루도 누릴 수 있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